학생들의 대부분은 학교 생활을 하는 과정에서 자아를 찾는 시기를 거칩니다. 사춘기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이 시기의 학생들은 자기 주장이 강해지면서 선생님들과 마찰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오늘은 교권, 선도, 학폭 사안과 관련한 학부모 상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지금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학생부장 입장에서 문제 행동을 일으킨 학생의 학부모님들을 만나게 됩니다. 집과 학교에서의 생활 태도가 극과 극으로 다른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부모가 잘 받아들이지 않기도 해요. 엄한 가정의 분위기에서는 조용히 있다가 학교에서 다른 학생들에게는 짓궂은 행동을 하기도 하죠. 자녀에게 이러한 성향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담임교사나 생활지도 담당교사의 경우에는 학생들의 생활습관과 태도를 관찰해서 기록을 해둡니다. 관찰일지나 상담일지를 계속해서 누적 기록을 해두어야 되죠. 학생의 성향을 파악해두어야 대처할 때에도 도움이 됩니다. 학생의 생활지도 기록이 필요한 경우에는 활용할 수도 있죠. 학교폭력과 관련한 학부모 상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가 학교폭력에 연루되었다고 이야기하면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학부모님들이 많습니다. 피해를 입었다고 하면 화를 내면서 학교로 찾아오는 분들이 계시죠. 학생들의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안의 발생을 예방하기가 어렵습니다. 학교의 담당자들은 학교폭력 예방법에 의거해서 매뉴얼에 따라 진행을 하고 있죠. 담당 선생님의 역량을 믿으시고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해 학생의 학부모의 경우에도 격앙된 상태로 학교에 찾아와서 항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녀가 한 행동은 확인하지 않고 그냥 퇴학을 시켜 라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늘어놓기도 하죠. 학교폭력 사안은 피해 관련 학생이 접수를 진행하는 경우 사실관계를 확인하면서 진행하게 됩니다. 학폭위에 올라간 모든 사안이 학교폭력으로 결정되지 않기도 하죠. 학교폭력 아님으로 결정되기도 하거든요. 얼마 전에 제가 학교폭력과 갈등을 구분하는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한 내용도 같은 맥락입니다. 학생들의 갈등 관계는 대부분 피해 사실 또는 가해 사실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을 하죠. 기분이 나쁘다고 학교폭력을 신고하기도 합니다. 최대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학교폭력 사안의 대부분은 피해와 가해를 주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선도위원회 진행과 관련한 학부모 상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학교 생활규정을 위반한 경우에는 선도위원회에 상정이 됩니다. 지각, 결과, 결석 등 출결이 좋지 않은 경우가 있고요.
불장난을 하거나 학교 기물을 파손한 경우도 있어요. 학교 내에서 흡연을 하는 경우도 해당될 수 있겠네요. 다양한 교칙 위반 상황을 선도위원회에서 처리합니다. 선도위원회는 처벌이 목적이 아니거든요. 학생들의 기본 생활 습관을 개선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선도위원회에 상정되었다고 하면 학교를 찾아오는 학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자녀의 정확한 사안을 확인하고 잘못 행동한 상황이 있다면 개선하여야 합니다. 선생님들이 이야기는 듣지 않은 채 자녀의 이야기만 듣고 민원을 접수하기도 합니다. 학교에서 선도위원회에 상정하는 경우에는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진행이 됩니다. 보호자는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학교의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시면서 어른의 시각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다음은 교육활동 침해 사안의 학부모 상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활동 침해로 상담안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교권보호위원회에 상정되는 경우인데요. 학생들의 대부분은 학교 생활을 하는 과정에서 자아를 찾는 시기를 거칩니다. 사춘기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이 시기의 학생들은 자기 주장이 강해지면서 선생님들과 마찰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선생님이 예민하다거나 자제력이 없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학교의 담당자는 학생들의 바람직한 생활 습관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선생님의 교육활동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는 방향으로 관리를 하기도 하죠. 다른 학생들의 학습권을 침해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학생의 행동이 선생님의 수업권, 다른 학생의 학습권을 침해했다면 교육활동 침해로 보아서 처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앞으로의 생활에서 학생의 바람직한 생활 습관이 형성될 수 있도록 해야 되죠. 자녀의 이야기만 들어볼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사실을 인지하고 행동이 개선될 수 있도록 다양한 시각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늘은 교권, 선도, 학폭 사안과 관련한 학부모 상담을 할 때 업무 담당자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